지금으로부터 삼십 년 전 학원 자주화와 군사정권 타도를 외치다 죽음을 맞이한 한 대학생이 있었습니다.
바로 명지대 경제학과 재학 중인 강경대 열사인데요. 그의 숭고한 죽음을 기억하기 위한 명예도로가 생겼습니다. 조성협 기자입니다.
천구백구십일 년 사월 이십육일 명지대학교 앞 학원 자주화와 군사정권 타도를 외치던 학생들 앞을 악명 높은 백골단이 막아섰습니다. 이들은 쇠파이프를 무자비하게 휘둘렀고 한 명의 학생이 피를 흘리며 쓰러졌습니다. 명지대 경제학과 일 학년 강경대 군은 그렇게 사망했습니다. 입학한 지 이 개월이 채 되지 않은 시점이었습니다. 강경대 열사의 죽음은 당시 노태우 정권 내무부 장관 교체로 이어졌고 책임자 처벌을 요구하는 시위로 격화하면서 학생들이 잇따라 분신을 시도하는 등 국민 항쟁을 촉발했습니다.
강경대 열사의 정신을 이제 학-, 친구 사랑, 학교 사랑, 나라 사랑 정신이라고 하는데요. 어려운 시기지만 우리 학생들이, 음, 앞으로의 사회를 만들어 나갈 또 다른 하나의 힘이 되잖아요. 어, 그런 사람들로서 우리가 좀 주인된 마음을 가지고 앞으로 사회를 열심히 강경대 열사의 정신을 계승해서 살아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강경대 열사가 사망한 지 정확히 삼십 년, 그의 숭고한 죽음을 기억하기 위한 명예도로가 생겼습니다. 이름하여 강경대 거리. 열사가 사망한 명지대 정문 앞길인 거북골로 이십일에서 거북골로 오십에 이르는 약 이백칠십 미터 길로 거리의 처음과 중간, 끝 지점에 강경대 거리를 알리는 표지판을 세웠습니다.
강경대 열사의 민주화 확산에 대한 헌신과 희생정신을 기려서 강경대 열사의 산하 지점을 중심으로 명지대학교가 위치한 도로 구간만큼을 명예도로로 지정하게 되었고요. 어, 이 도로명을 지정함으로 해서 어, 강경대 열사가 민주화의 좀 그 상징으로 좀 더 사람들에게 다가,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한편 강경대 거리는 이천십구 년 주한 프랑스 대사관 인근에 부여한 프랑스로에 이어 서대문군의 두 번째 명예도로입니다. 명예도로명은 법정 도로명과 별도로 부여되는 것으로 일반 주소로 사용할 수 없습니다. 딜라이브 서울경기 케이블 티비 조성엽입니다.